요즘 우리 부부 안중태 아내가 투덜댄다. 요즘 도대체 간을 못 맞추겠다고. 여보, 육개장 맛 좀 봐요. 여보, 된장 맛 좀 봐요. 허구한 날 맛보라며 한술 떠 입속에 밀어넣는다. 여보, 싱거우면 반찬 한 번 더 집어먹으면 되고 짜면 밥 한 술 더 떠먹으면 되지. 너무 마음 쓰지 말아요. 세상도 변하고 입맛도 다 변한데 내가 다 잘 먹어줄게. 사랑이 조금 부족한 듯 하면 인내를 더하고 인내가 조금 부족한 듯 하면 서로 배려하며 살자고. 요즘 우리 부부 간을 맞추며 산다. 예, 감사합니다.